하나 기절. 삼백.
오, 나이스.
살리러 한 명 뛰어간다. 일, 필, 필, 두 대. 이렇게 남아.
와, 한 대 못 맞췄어. 씨. 제 필. 기절.
뭐야, 씨.
위쪽이다.
음흠. 어, 저기 스나 많아. 저기 가야 되겠다. 저기도 하나 다운. 여기, 여기 이백 방향에 한 팀 남았다잉?
오케이.
영광이가 잡은 애 어디 갔지?
저번에 여기 있어. 요,
카구팔 뭐야.
하나 더. 아까 삼백 방향 기절시켜.
얘, 얘야, 얘야, 얘. 얘 두 마리.
여기 두 명 기절시켜놨어. 라스트 하나 남았을걸. 세 명 기절. 진짜 라스트 하나.
졸라 뛰는.
응? 응? 부스스인데?
아마 백삼십 쪽에 있을게. 능선 쪽에 있을걸? 아까 능선 쪽에 사운드 나던데.
부스스 같은데?
음.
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백오십오.
백오십오. 나한테 백이십오.